소금의 미네랄 성분과 천일염 소금차의 놀라운 건강 효과, 아침 저녁 섭취.
천일염 생산. 소금은 단순히 짠맛을 내는 조미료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소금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 가득하며 특히 천일염은 자연이 준 특별한 선물입니다. 오늘은 천일염 소금차 한 잔이 신장, 방광, 대장 건강을 개선하고 성인병과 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연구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상의 효과를 얻기 위한 섭취 방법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소금에 들어있는 미네랄 성분과 그 역할, 천일염이 건강에 좋은 이유는 바로 풍부한 미네랄 덕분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천연 미네랄이 건강 유지와 신진대사에 필수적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천일염에는 다음과 같은 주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트륨은 체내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고 신경과 근육 기능을 강화합니다. 칼슘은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하고 신경 전달을 돕습니다. 칼륨은 나트륨과 함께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기능을 유지합니다. 마그네슘은 스트레스 완화, 근육 이완, 심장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황은 염증 완화와 해독 작용에 도움을 주며 천일염의 독특한 성분입니다. 철은 산소 운반을 돕고 피로를 개선합니다. 아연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재생과 상처 치유를 돕습니다. 라버트 탐프선 The Calcium Lie에 따르면 소금에 포함된 천연 미네랄은 대사활동과 면역체계를 활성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천일염 소금차란? 천일염 소금차는 천일염을 따뜻한 물에 소량 녹여 마시는 간단한 음료입니다. Salt Your Way to Health의 저자 드라이브 데이비드 브라운스타인은 소금 섭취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소금차가 신진대사를 돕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설명합니다. 천일염 소금차의 건강 효과. 천일염 소금차는 다음과 같은 건강 효과를 제공합니다. 일. 신장과 방광 건강 개선. Journal of Renal Nutrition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전해질 섭취는 신장의 노폐물 배출 기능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천일염 소금차는 이러한 역할에 적합한 음료입니다. 이. 대장 기능 증진. Nutrition and Health에 따르면 소금은 위와 장의 소화 효소를 활성화해 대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천일염 소금차는 변비를 완화하고 대장을 보호합니다. 삼. 성인병 예방. 천일염의 황과 마그네슘 성분은 혈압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고혈압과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사. 암 예방 효과. Cancer Prevention Research에 따르면 소금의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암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오. 면역력 강화. 아연과 마그네슘은 면역 체계를 활성화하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소금차를 마신 후 활력을 되찾는 사람들. 천일염 소금차는 단순히 건강음료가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효과를 가진 자연의 선물입니다. 천일염 소금차 섭취 방법.
천일염 소금차 만드는 방법. 천일염 소금차를 최상의 효과로 즐기기 위해서는 하루 두 잔 아침과 저녁 공복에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따뜻한 물 한 잔 약 삼백 밀리리터를 준비합니다. 천일염을 작은 티스푼에 약 삼 치 넣고 잘 저어 녹입니다. 아침 공복에 한 잔 그리고 저녁 공복에 한 잔 마시면 신체 기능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천일염 소금차 아침 저녁 건강 효과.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천일염 소금차는 하루 두 잔 아침, 저녁으로 충분합니다. 과도한 섭취는 신장과 혈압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고혈압 환자나 특정 건강 문제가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매일 천일염 소금차 한 잔은 신장, 방광, 대장 건강을 개선하고 성인병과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아침과 저녁 공복에 두 잔씩 마시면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관리 정보와 힐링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